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막힌 새벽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때때로 좀 힘든 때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지만 저는 참 즐겁습니다. 좀 힘들 때 더 좋습니다. 사탄이 긴장하는가 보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 같이 생각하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십계명 중에 제2계명 말씀 생각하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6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6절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우리 기독교인들은 늘 하나님으로부터 화평하라, 화평케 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하는 말씀을 듣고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힘이 있어도 그 힘으로 남을 정복하려고 하지 않고 굴복시키려 하지 않습니다. 왜? 그것은 불화이니까. 그래서 평화하려고 우리의 힘을 평화를 위해서 쓰지 남을 정복하고 굴복시켜서 이 세상을 불화하는 데 쓰지 않는 게 기독교인입니다. 그리고 온유하라는 말씀도 듣고 겸손하라는 말씀도 듣고 원수 갚지 말아라 하는 말씀도 듣고 그리고 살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인을 오해합니다. 나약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싸울 줄도 모르는 사람들, 그렇게 오해합니다. 니체가 신은 죽었다라는 책을 쓰지 않았습니까? 니체가 왜 신이 죽었다 그런지 아세요? 기독교 하나님은 인간을 나약하게 만들어. 인간을 나약하게 만드는 하나님 내가 죽여버렸어. 이런 소리 한 게 니체인데 그건 니체의 오해입니다. 기독교인은 절대로 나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온유한 사람이지, 겸손한 사람이지 절대로 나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기독교인은 참 강한 사람입니다. 세상에 그보다 더 강한 사람 있기 어렵죠. 여러분, 로마 시대 때 로마는 기독교를 핍박했습니다. 무섭게 핍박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기독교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잡혀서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불에 태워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도 하고 그랬지만 끝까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몇백 년 갔습니다. 그 몇백 년을 가도 그렇게 핍박을 받고 저들을 피하여 카타콤, 굴 속에 들어가서 살고 무덤 속에 들어가서 사는 한이 있어도 저들은 절대로 로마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기독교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왜정시대 때 일본은 우리에게 신사참배를 강요하였습니다. 일본 천황을 신이라고 생각하고 동방요배, 천황이 있는 그 동쪽을 향하여 늘 절을 하게 한 것이죠. 우리 한국 사람이라고 해도 한국인이라고 자존심 때문에 그 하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라까지 빼앗겼는데 그까지 절 하나 못하겠습니까? 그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인은 달랐습니다. 이 2계명 때문입니다. 하나님 외에 우상 만들지 말고 그 어떤 것에도 절하지 말라. 요 단 한 말씀 때문에 여러분 신사참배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기독교인 중에도 교회 중에도 타협하고 신사참배 가결한 데도 있지만 저희 교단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많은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사참배 거부했던 우리 기독교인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대표적인 분이 주기철 목사님. 여러 신앙인들이 그것 때문에 말도 못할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냥 한번 절하면 되는데 그것으로 다 끝나는데 다른 걸 요구하지 않는데 그냥 천황에게 신사참배해라, 동방요배해라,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 하나 안 하겠다고 감옥에 가고 말도 못할 고문을 당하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죽고 그랬습니다. 왜정시대 때 여러분 제일 골치 아픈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우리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 고향은 평북 선천인데요. 선천은 80%가 교인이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선천 사람들은요, 그 대부분이 다 기독교인이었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이 다 요시찰 인물, 시찰을 필요, 늘 감시하고 지켜봐야 할 요시찰 인물로 여겼다 하는 얘기를 저희 부모님으로부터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민경배 교수님, 교회사 학자죠. 그 교수님 강의를 듣다가 소름 끼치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3.1 만세운동 때, 3.1 만세운동 때, 그냥 맨손으로 일본의 총칼과 부딪히는 그 엄청난 민족적인 저항운동, 3.1운동 때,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곳의 지역을 이렇게 백지도를 가지고 점을 찍어 나가고, 그 당시에 교회가 있었던 곳에 것을 백지도에 이렇게 점을 찍어 나간 후에 두 백지도를 이렇게 겹쳐보면 일치한다는 거예요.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3.1 만세 운동의 그 주된 운동의 세력은 크리스찬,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만세운동 하다가 감옥에 갇힌 투옥자들에 대한 자료들이 있는데요. 다른 사람은 관두고 종교, 뭐 천주교, 천도교, 뭐 불교, 유교, 도교 할 것 없이 모든 종교인들을 합한 숫자보다 우리 개신교인 한 종교의 우리 개신교도들의 투옥자 수가 더 많았다 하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는요, 일본이 우리 해방될 때까지 그 엄청난 고난과 핍박, 힘이 없어서 당하고 맞고 고문당하고 죽고 뭐 그랬지만, 투옥당하고 했지만 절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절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기독교인입니다. 나는 이 정신이 어디에서 오는가? 나는 이 계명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우상 만들지 말거니와 우상은 대개 나보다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만드는 거거든요. 큰 나무, 몇백 년 된 나무, 나보다 강해 보이죠. 강, 해, 달, 뭐 이런 것들을 대개 우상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뭐 곰을 섬기는 호랑이, 뭐 이런 것들 다 자기보다 강한 것을 형상화하는 것이 이제 우상인데요. 나보다 강한 것에 굴복하지 말아라. 내가 있지 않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힘에도 굴복하지 않는 거야. 질 수는 있어. 죽을 수는 있어. 고문을 당할 수도 있어. 힘이 없어서 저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절대로 절은 안 해. 굴복은 안 해. 타협은 안 해. 여러분, 이게 기독교인의 정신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셨으니까. 나는 이 계명의 저심이 뭐 형상을 만드는 거, 그것도 우리가 하지 않죠. 하지 말라 그러셨으니까. 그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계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정신은 절하지 말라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나에게 절하면 천하만국의 영광을 주리라. 예, 절하면, 이렇게 굴복하면, 신사참배하면, 또 그렇게 타협하면 뭐 한국 사람인데 뭐 귀족 자기도 얻을 수 있고, 뭐 일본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외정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도움 받으면 편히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었겠지요. 뭐 그런 식의 얘기입니다. 절하면 너 그 고생 안 해도 돼. 너 그렇게 가난하지 않아도 돼. 내가 한 자리 봐줄게. 도와줄게. 이럴 때 절하면 영광을 주리라 할 때 예수님의 대답은 간단했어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오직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저는 이게 기독교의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우리는 또다시 일본과 경제 전쟁 중입니다. 오랫동안 우리나라와 일본은 과거사 문제가 청산이 되지 않아서 논쟁 중이었습니다. 동남아시아 다른 나라들하고 일본은 대개 전부 다 그냥 어느 정도 정리되고 잘 넘어간 것 같은데 우리 한국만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니까 일본의 입장에서는 아마 좀 불편했을 겁니다. 이게 보통 골치 아픈 일이 아니니까, 이게 뗄래야 자꾸 떨어지질 않으니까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타협이 안 되니까 우리의 약점을 잡아서 굴복시키려고 한 것이 이번에 일으킨 저는 경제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일본 생각하는 것처럼 지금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지요. 몇 년 전처럼 50년씩 뒤지고 일본이 숨통을 조이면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만만한 나라는 아니죠. 그건 아마 일본이 조금 착각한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그렇다고 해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일본이 좀 힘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약점을 노릴 때 그가 약점을 노리면 일본은 그렇게 바보입니까? 일본은 그렇게 밤낮 헛수만 둡니까? 그들도 얼마나 연구하고 고민해서 우리의 최대 약점이 뭔가, 어딜 누르면 숨통이 막힐까, 그러면 아무리 억울해도 꼼짝 못하고 항복하고 굴복할까를 연구하고 연구하면서 한 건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런 데미지를 입지 않고 피해를 입지 않고 이 문제를 해결한다는 건 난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조금 자존심 상하지만 그게 정치 아니냐, 그게 외교 아니냐, 적당히 타협하고 일본에게 조금 무릎 꿇는 것처럼 굴복하는 것처럼 타협하고 이 외통수는 피하는 게 현실적이고 유리하다. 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지요. 그런데 또 손해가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손해는 일본만 볼 거야. 그래서 싸우는 게 아니라 손해볼 수도 있지. 일본보다 우리가 더 피해가 클 수도 있어. 그런데 피해가 크냐 아니냐도 중요하지만 이건 민족의 자존심 있잖아. 일본에 굴복할 수는 없잖아. 옛날에도 한번 그랬었는데 또다시 나라가 이만큼 되었는데도 자존심 꺾고 또 굴복한다는 건 있을 수 없어. 이 두 의견이 상충돼서 싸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그냥 생각해 봤어요. 기독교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럴 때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사고하는 사람들인가?
저는 하여간 굴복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힘에도 굴복하는 건 예수 믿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현실적인 걸 따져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굴복은 없습니다. 남을 굴복시키는 것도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께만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만 굴복합니다. 순교를 당해도, 고문을 당해도, 핍박을 당해도 버티고 끝까지 싸우는 게 기독교 정신이지, 손해본다고, 어렵다고, 피해를 본다고, 우리가 조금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는다고 섣불리 타협하고 무릎 꿇고 굴복하는 건 기독교의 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게 이 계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자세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덤벼들면 뭐 이런 있을 수 있겠죠. 일본의 입장에 뭘 믿고 너희들 까부냐? 뭘 믿고 까부냐? 이게 뭐 꼭 일본하고 지금 이 경제전쟁 문제뿐만이겠습니까? 이건 우리 일상에서 수도 없이 당하는 일상입니다. 뭐 힘으로 우리를 굴복시키려고 하는 거 있었을 때 우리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힘이 없어도 끝까지 저항하고 타협 못해요. 그건 굴복 못해요. 죽을 수는 있어도 타협은 안 돼요. 이럴 때 너 뭐 믿고 까부냐? 이런 얘기들을 흔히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우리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만 절해. 하나님께만 무릎 꿇을 수 있어. 합리적이고 옳은 일에는 얼마든지 양보할 수 있고 타협할 수 있지만 힘으로 강제로 밀어붙이는 일에는 타협할 수 없어. 우린 그렇게 안 살아. 말씀 마치렵니다. 착하지만, 온유하지만, 부드럽지만, 평화를 사랑하지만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것에도 무릎 꿇지 않고 굴복하지 않고 절하지 않는 강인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아라. 굴복하지 말아라. 어떤 강력한 힘에도 굴복하지 말아라. 내가 네 아버지 하나님이다. 너는 내 자식이다. 저들에게 굴복하는 것은 나를 불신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가지고 이 현실적인 세상에서 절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김으로 마침내 드디어 결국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찬송 골랐는데요. 어제 불렀던 찬송 밖에는 생각 안 나더라고요. 같은 말씀의 연장이니까. 그래서 우리 322장이었나요? 우리 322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찬송하겠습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세상에는 하나님 못지않아 보이는 힘과 권력과 세력들이 있습니다. 저들이 우리를 위협할 때, 굴복하지 않으면 꼭 죽을 것 같을 때, 그래서 무릎 꿇고 절하고 타협하고 싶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질투하십니다. 너는 나를 무서워하냐, 세상을 무서워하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이 겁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이 무섭지 않은 그런 삶을 살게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세상의 그 어떤 불의한 힘과 세력 앞에는 무릎 꿇지 않고 죽을 수는 있어도 손해볼 수는 있어도 타협할 수는 없다 하는 강인한 정신으로 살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세상을 동떨어진 말씀이 아니에요. 꼭 영적인 것만이 아니에요. 이 세상의 모든 일에 역사를 보는 일, 정치를 보는 일, 세상을 보는 일, 경제를 보는 일에도 하나님의 관을 가지고 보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이 계명 속에서 우리는 어떤 관을 가지고 어떤 철학을 가지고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건가를 공부하는 일은 매우 유익하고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1계명, 오늘 2계명 이 말씀 가지고 힘들지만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힘내세요.